미국 상원 청문회에서 리플 CEO가 XRP 규제 명확성을 강조했습니다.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10년간의 리플의 목표와 규제 준수 노력을 상세히 설명했죠. 그는 가치의 인터넷 구축을 위해 60건이 넘는 라이선스를 획득하고 전 세계 규제 당국과 협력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SEC의 소송이 미국 암호화폐 시장에 미친 부정적 영향을 지적하며 규제 불확실성이 혁신과 일자리 감소를 야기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원의 XRP 증권 미해당 판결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이는 리플뿐 아니라 미국 블록체인 산업 전체의 승리라고 언급했습니다. CEO는 의회에 세 가지 핵심 과제를 제안했는데요. 금융규제기관 권한 명확화, 혁신기업 지원 제도 마련, 그리고 미국을 암호화폐 선도국가로 만드는 전략 수립입니다. 미국 내 암호화폐 이용자가 5,500만 명을 넘고 시장 규모가 4,726조 원에 달하는 만큼 세계적인 규제 도입이 시급하다고 강조하며 디지털 자산 명확성 법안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SEC의 7월 10일 비공개 회의가 리플 소송과 관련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XRP의 규제 지위에 대한 최종 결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상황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흐름을 주목해야겠습니다. 코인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분이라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